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명을 주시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가서 섬겨야 될 지역이 바로 미전도 종족이라든가 미접촉 종족이라고 하는 그러한 열방들 가운데 들어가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이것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Missional church의 핵심 중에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선교 현장이 어디냐, 한국 사회 안으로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세상을 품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러한 이 어, 세상으로 보내신 그 선교 현장에 대한 중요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한국교회 선교적 교회 운동은 제가 스크린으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 년 초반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지금까지 한 십오, 육 년 정도 계속되어 왔는데, 지역 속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교회, 예를 들어서 어, 교회 건물을 지어놓고 어, 교회 안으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그러한 패러다임이 더 이상 먹히지는 않습니다. 물론 모여야 되죠. 예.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세상을 향해 나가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땠습니까? 선교사로 나갈 때 예, 교회 안에, 한국 교회 안에 머물러 있지 않고 열방을 향해 나갔잖아요. 그러면 한국 교회는 어떻습니까? 선교 현장이 한국 사회 안에 있는 다양한 계층의 세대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그들에게로 나가야만 되지 않습니까? 똑같은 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새로운 교회 개척 운동을 일으키기 위해서 작은 교회 운동이라든가 교회 개척 학교 숲이라든가 이러한 운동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칠 번과 팔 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베트남 호치민의 한인 선교사회 주최하는 선교적 교회 포럼에도 한번 갔다 왔는데, 선교사님들이 바로 이 선교적 교회 운동에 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디아스포라 한인교회들, 특히 북미와 유럽의 한인교회들도 이 missional church에 관해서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한국교회 선교적 교회 운동의 적용 방식, 대부분 작은 교회 운동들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교, 선교 현장에 나가시면 다 작은 교회 하시죠? 예. 어, <clears throat> megachurch 하시는 분이 혹시 있습니까? 선교 현장에서 음. 한 이만 명이라든가 삼만 명 하시는 분들, 예. 없죠? 예. 여러분 선교 현장에서 작은 교회 하는 것을 가지고 만족하시죠? 예. 행복하시죠? 그럼 한국 교회에서 그렇게 작은 교회 하면 만족합니까? 예.
지역이 다릅니까? 왜냐하면 상대적인 빈곤감을 느낍니까? 아까 우리 유 목사님 말씀하신 걸 제가 뒤에서 들었는데, 어, 내 동기는 저렇게 큰 교회에서 하는데 나는 선교 현장에서 어, 계속 교회 개척만 하다가 내 인생은 다 이렇게 끝나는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예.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행복함을 느끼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과 감사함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교회 내에서도 중형교회, 대형교회, 초대형교회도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 한 이만 명 모이는 교회 목사님은, 예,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누군지 잘 아시죠? 예. <clears throat> 천당 밑에 있는 교회. 예. 아, <clears throat> 이 목사님은 한 만 명을 띄워가지고 작은 교회들을 갖다가 하려고 했는데 이게 안 됐습니다. 예. 왜? 신자들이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예. 사실 초대형 교회들은 대, 대부분 다 브랜드 아닙니까? 브랜드. 예. 여러분 선교에도 여러 가지 다양한 브랜드가 있습니까? 예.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그 보냄의 중요한 이유와 근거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적인 상황을 잠깐 얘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파구조, 신학교 해외 선교의 문제인데, 기존의 교파구조의 제도화와 경직화 때문에 목회자의 리더십의 위기가 옵니다. 그리고 성직에 대한 새로운 이해가 제기되고 있고 목회직과 목회자의 이중직 문제가 심각하게 수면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신학교육의 제도화와 한계가 제기되고 있고 새로운 형태의 신학교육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신대원 입시 지원율은 아주 심각하게 지금 추락을 하고 있죠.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신대원에서 너무나 많은 인력들을 배출한다 해가지고 난리였었는데 이제는 한국에 내놓으라 하는 그러한 신대원이 이 대 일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년은 이 대 일 밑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지방에 있는 신학교들은 다 마이너스입니다. 신대원이. 왜? 희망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게 아닙니다. 희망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선교사로 후, 선교사로 헌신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숫자는 제가 지난해 지엠티씨 삼십 주년 발표를 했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선교사 훈련원에 훈련받으러 들어오는 장기 선교사 헌신자들의 숫자가 급격하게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뭐 그렇게 되면 더 좋지, 예, 좀 더 질적으로 자격을 구비한 그러한 분들을 선교 현장에 보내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게 만만한 문제가 아닙니다. 예.
그렇게 질적으로 구비된 사람들이 한 명도 안 들어오게 되는 날에는 과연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절대 인구의 감소와 함께 교회 성장률 하락합니다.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들, 어제도 어, <clears throat> 우리 진재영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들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뭐 가나안 성도라고 하면 거꾸로 하면 안 나가죠. 한 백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가나안 신학생, 가나안 목회자, 가나안 키즈, 미전도 종족이 사실은 뭐 아프리카나 여러분 선교 현장에 미전도 종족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 한국교회 성도들의 가정에 미전도 종족들이 아주 수두룩합니다. 예. 사회 문화적인 거리입니다. 사회 문화적인 거리가 너무나 먼 그러한 세대 간의 단절이 형성이 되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선교교회의 지표와 이 방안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로 어, <clears throat> 정리를 했는데, 이천십사 년도 목회와 신학에 발표했던 내용입니다. 교회와 선교사역 안에 내재하고 있는 크기와 숫자와 프로그램 같은 비본질적인 요소들을 파악하고 교회의 본질에 충실하라. 그 본질에 기초하여 사역의 비전과 원칙을 세우고 말씀에 집중하라. 브랜드 교회라든가 브랜드 선교를 하려고 하는 그러한 생각은 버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보냄받은 지역 선교 현장의 필요를 파악하고 성장을 위한 다른 모델들을 무비판적으로 모방하고 수용하는 어리석음을 반복하지 말라. 목회자와 선교사 자신이 물질과 소유에 집착하지 말고 공동체의 본을 보일 수 있는 단순하고 거룩한 삶을 통해 예수 따름이라고 하는 제자도에 근거한 리더십을 구축하라. 교회 분립이나 분가를 위해서 교회 개척 초기부터 신자들을 훈련하여 만인 제사장직을 실제적으로 교회의 삶 속에 구현하고 교회 조직과 시스템을 단순하게 구축하라. 초대교회처럼 참된 공동체를 통해 예배와 증거의 균형을 유지하라. 부름받음과 보냄받음 그리고 지어져 감의 균형을 유지하라. 마지막으로 교파와 교리가 절대적인 규범으로 작동하는 제도화로부터 벗어나 하나님 나라를 향한 종말론적인 운동이 되라. 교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집은 뭐냐? 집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살림입니다. 살림의 반대는 죽임입니다. 과연 여러분들의 집안에서 살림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가? 아니면 죽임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제가 영분별의 은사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안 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살림의 역사가 이루어지는가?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교회에서, 한국교회 전체 안에서 하나님의 오이코노미아, 하나님의 경제가 이루어지는가? 경제는 살림이죠. 하나님의 경륜이 이루어지는가? 마지막으로 리더십에 관해서 기독교의 리더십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기도 하지만 없기도 합니다. 기독교에 본질적으로 리더십이 없습니다. 왜? 우리의 리더는 딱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다 그분을 따라가는. 그래서 란스 포드는 On Leader라고 하는 그러한 책에서 리더십 대신에 followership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따라가는 것. 네. 우리는 다 예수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이 그래서 내가 예수를 따라서 그를 본받으려고 할 때 그 가운데서 바로 기독교의 진정한 리더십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교 현장에서 많은 사례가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이 missional church에 관한 그 사례들을 계속해서 발굴하고 그러한 교회들을 찾아서 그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하면 한국 교회의 선교와 교회의 생태계를 건강하게 구축할 것인가. 창조신학적인 입장에서 볼 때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는 하나의 생태입니다. 교회는 하나의 생태계입니다. 한국교회와 여러분들은 생태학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생태계로 다 connected가 되어 있다는 것을 예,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셔야만 될 줄 압니다. 여러분, 선교 현장에서 부디 보냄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러한 교회들을 끊임없이 개척해냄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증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